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 불러주셔서 살아있고 호흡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 다 주님의 것이고 우리의 존재하는 모든 목적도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27, 28, 29 구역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삶 속에, 가정 속에 거하시는 모든 또 구역 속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히 부어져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가 역사가 되고 삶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마음을 담아 드리는 모든 물질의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다하시고 또 간구의 제목들 간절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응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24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24절 말씀, 구약 371면쯤에 있습니다. 사사기 6장 24절 말씀입니다. 구약 371면쯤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단어가 하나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들에게는 단연코 이 샬롬일 것입니다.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사할 때 샬롬이라고 인사합니다. 이 샬롬이란 말은 사전적으로는 평화라는 의미가 있죠. 전쟁이 중지된 상태, 어떤 갈등이 조정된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 이 평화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적극적인 의미로는 이 평화라는 의미는 완전하다, 건강하다, 성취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삶의 부분들이 또 모든 관계들이 궁극적으로 충만하고 온전한 은혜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샬롬이죠.
그러니 그런 샬롬을 가장 추구하고 그 샬롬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면서 또 그렇게 샬롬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돌아보면 참 크거나 작거나 여러 가지 불안과 염려가 가득한 삶 아닙니까? 어떤 개인적인 거나 아니면 경제적인 거나 아니면 우리의 삶에, 앞으로의 우리의 삶에 대한 것이나 모든 부분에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를 불안해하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런 요소들은 끊임없이 존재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무엇을 기도하고 무엇을 찾겠습니까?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 또 다른 이름 하나를 소개하면서 그것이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그 평강의 하나님을 붙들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평화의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성경에서 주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평강은 어떠한 평강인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사기 6장을 보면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어두운 시기잖아요. 가장 암울한 시기입니다. 그 암울한 시기에 미디안 사람들의 이 압제 속에서 그들은 늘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늘 두려움 속에 떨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1년에 한 번씩 파종을 하고 이 농사를 짓는데 그 파종을 하는 시기에 그때가 되면은 낙타 같은 짐승을 거느리고 그들이 기습 공격해 옵니다. 그리고는 그 파종해 놓은 그 모든 밭을 다 초토화시켜버려요. 여러분, 그러면 한 해 농사는 당연히 다 망하겠죠. 파종할 때 그렇게 그들이 짓밟아 버리니 당연히 이 결실이 부족할 것이고 한 해의 농사는 다 망가뜨려지고 그러면 양식이 부족하게 되니 그들은 굉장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파종 때에 이런 어려움을 당해버리면 그들은 1년 내내 고통 속에 살아가는 거죠. 근데 그것을 무려 7년 동안이나 겪습니다. 여러분, 7년 동안 이 농토가 황폐화되어 버리면 되었다는 말은 그 사람들의 그 무슨 의미입니까? 그 사람들의 삶의 모든 터전이 다 흔들려 버리고 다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기초가 흔들릴 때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의 기초, 가정과 산업과 모든 관계들이 흔들려 버릴 때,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의 심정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심정은 어쩌면 살 소망까지도 끊어져 버릴 너무나도 힘든 시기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때 하나님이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 한 사람을 부르셔서 이 이스라엘의 모든 삶이 흔들릴 때에 그들을 위해서 한 사람을 세우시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이 기드온이죠. 기드온. 기드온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하게 이 삶에서 굳건히 세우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드온은, 그 부름받은 기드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한 촌에서 그냥 농사를 짓던 아주 평범한 농부였습니다. 그러니 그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또 이 미디안 족속들과 대항하여 싸울, 구원할 사람으로 그가 부름받았으니 이 기드온 자신은 너무나 두려운 거예요. 그 자신은 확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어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해낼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부르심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뭔가 굉장히 뛰어난 사람을 불러서 세우시기보다는 어쩌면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부족하고 그 자신의 실력과 능력으로는 무언가 할 수 있지 않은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부르시잖아요. 왜요? 그래야 하나님을 더 붙들기 때문에 그렇죠. 기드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기드온이 이 부름받아 나온 거죠. 그런데 그는 두렵고 확신이 없기에 하나님께 여러 번 표징을 구합니다. 나를 부르셨을 때에 하나님, 나에게 대한 확신을 주십시오. 그런 두려움 가운데 쌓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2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기드온을 찾아오셔서 기드온에게 주셨던 그 말씀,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이 기드온의 이 두려움과 염려로 가득 찬 확신이 없이 너무나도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이 기드온에게 놀라운 확신을 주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이 제단을 쌓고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24절 말씀이죠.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드온은 이 여호와의 샬롬, 이 평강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서 얻었습니다. 그것을 찾았습니다. 그것을 붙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기드온이 전쟁이 끝난 후가 아닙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 이 샬롬이라는 은혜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이 위기 속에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이 평강을 경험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터전이, 기초가 위협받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되죠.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샬롬의 은혜, 평강의 은혜를 우리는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기드온처럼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살아갑니다. 때로는 삶의 길이 험난하게 느껴지고 인생에서 짊어지고 가야 될 짐이 너무 무겁고 내려놓고 싶어도 내려놓을 수 없는 그런 어찌할 수 없이 걸어가야 될 그런 삶의 무거운 그런 걸 느낄 그럴 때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저앉아 있습니까? 우리가 절망 가운데 두려워하고 움츠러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그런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비록 지금 문제가 해결 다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놀라우신 하나님의 평안, 문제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주는 평안과는 다르다는 다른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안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건강할 때, 경제적으로 안정될 때, 관계가 원만할 때, 그럴 때에 이 평안을 느끼고 그때를 평안이라 그러죠. 그것이 다 이루어질 때 평안이라 그럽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안은 너무나도 이 일순간인데 너무나도 유동적입니다. 조그만 상황이 변화되면요, 이 평안은 쉽게 깨어지는 평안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 이 상황에 좌우되지는 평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제 주님 떠나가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고 이 세상 속에서 그들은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걸어왔는데 이제 그 주님은 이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는데 너무 두려운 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들 속에는 이 세상은 다수고 그들은 소수인데 그 말씀대로 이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두렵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주님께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신 거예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강의 말씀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 그는 세상의 환경과 자신이 놓여져 있는 이 처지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그 어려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잘 누려지지 않습니까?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거나 어렵다면 여러분, 이 평강은 우리가 잘 누릴 수 없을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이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 여러분, 이 원수 되었을 때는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평강, 화평의 은혜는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가 깨어진 관계가 회복될 때 그때 화목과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주님 주시는 참된 평강을 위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안에 있는 이 죄, 우리의 연약함, 이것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 진정한 평강을 우리의 마음속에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그 놀라운 평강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누려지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두려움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평안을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황에 영향받는 평강이 아니라 그것을 다 초월할 수 있는 진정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니 진정한 평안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우리가 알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의지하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놀라운 평강의 은혜를 사모하고 부르짖는다면 그 회복된 관계 속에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두려움과 염려와 아픔과 고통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시는 그런 놀라운 평강의 그 천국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누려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